안녕하세요. 배우 강태오입니다. 제십일 회 이데일리 W페스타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렇게 W페스타 개최를 축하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안 섭섭한데요. <laughs> 이번 페스타는요, 지금 당신은 행복한가요? 라는 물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자리라고 들었습니다. W페스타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시 한번 W페스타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음, 생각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같은 환경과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그것을 행복으로 생각할 수 있으며 누구는 어떤 것을 시련과 그런 고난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기가 생각하는 부분을 조금만 더 바꾸면은 어, 뭐든지 행복한 일만 가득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전 그래서 저에게 행복은 바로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팅!